야, 아직도 이래 작은 화면으로 영상 보나? 요 삼성 Z폴드 시리즈는 돼야 영상 볼맛 나지. 역시 휴대폰은 접었다 펼쳐야 제맛. 네, 안녕하세요, 아이가입니다. 자, 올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삼성의 폴더블폰 시리즈가 팔월 십일날 언팩 행사로 공개될 가능성이 나오면서 어지간한 스펙과 변화 포인트들은 거의 다 공개가 되었는데요. 원래 뭐 삼성은 신제품 출시 전에 언팩 행사 미리 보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공개된 Z 플립 포와 Z 폴드 포의 핵심 포인트들만 깔끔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소개란에 타임라인 설정해 두었으니까요. Z 플립 포나 Z 폴드 포의 핵심 정보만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타임라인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폴더블 사 세대 궁금하다 아이가! 자, 먼저 Z 폴드 포는 무게의 경량화, 얇아진 두께, 그리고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한 디스플레이 사용 비율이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디스플레이는 예상대로 아몰레드 패널이 커버와 메인 디스플레이에 동일하게 탑재될 것으로 보이지만 종횡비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Z 폴드 시리즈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보신 분들께서는 저와 비슷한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일반 바형 휴대폰보다는 가로폭이 좁고 세로 길이가 더욱 길다 보니까 사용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색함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모바일을 펼쳐서 메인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펼치지 않고 커버 디스플레이 그대로 사용하시는 소비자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삼성이 이 부분을 반영해서 디스플레이의 종횡비를 조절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기존 Z 폴드 쓰리의 오 대 사 비율의 칠 점 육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가 이번 사 시리즈부터는 육 대 오의 비율의 칠 점 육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로 변경될 것처럼 보이고, 커버 디스플레이 역시 육 점 이 인치 사이즈는 그대로이나 이십사 대 구의 비율에서 이십삼 대 구의 비율로 변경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유명 아이티 팁스터 아이스 유니버스가 Z 폴드 쓰리와 포의 케이스를 비교하는 이미지를 공개하기도 하였는데요. 기존의 폴드 시리즈는 모바일을 펼쳤을 때 직사각형에 가까운 구조였다면 이번 사 세대부터는 정사각 형태의 스크린에 가까워지면서 사용성 면에서는 더욱 개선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또한 메인 디스플레이를 얘기하면 주름 개선에 대해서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삼성은 꾸준히 폴더블폰의 주름을 없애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번 사 세대 역시 전작 대비 확실히 눈에 띄는 개선이 이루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완벽하게 주름이 없어졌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세대가 거듭날수록 확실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 다음 오 세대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다음은 Z 폴드 포의 무게 경량화입니다. 폴드 시리즈는 확실히 바형 휴대폰보다는 무게가 무거운 것이 사실이고 기존의 삼 세대 모델만 봐도 무게가 이백칠십일 그램, 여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이 미니의 백삼십삼 그램 무게와 비교를 해보면 폴드 쓰리가 아이폰 십이 미니보다 두 배가 넘는 무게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Z 폴드 포는 힌지 구조를 변경하면서 무게 경량화에도 신경을 쓴 것처럼 보입니다.
기존 폴드 시리즈의 힌지 구조는 두 개의 힌지가 모바일 위아래에 위치해 있던 것에 비해 사 세대 모델부터는 하나의 힌지가 기기 중앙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힌지가 하나로 줄어드는 만큼 설계 공간이 확보되고 무게도 가벼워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기존 Z 폴드 쓰리 이백칠십일 그램에 비해 약 십 퍼센트 경량화된 이백오십사 그램으로 출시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스 유니버스는 백 퍼센트 정확도로 확신한다면서 Z 폴드 포의 기본 사양들을 공개했는데요. 디스플레이는 아몰레드 패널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제공하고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 에이피 칩셋에 탑재, 그리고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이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후면 카메라에는 오십 메가픽셀과 십이 메가픽셀, 그리고 세 배 줌이 가능한 십 메가픽셀 렌즈가 탑재되고 메인 디스플레이에는 유디씨가 적용된 사 메가픽셀의 단일 렌즈가 그대로 적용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지막 배터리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 용량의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할 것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 트위터에 공개한 글을 보면 적어도 국내에서는 Z 폴드 포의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을 가진 모델이 자급제로 출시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삼성이 국내에서만 일 테라바이트를 제공한다고? 아, 이거 좀 많이 낯선데 삼성. 자, 그리고 이제 Z 플립 포의 중요 변화 포인트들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동일하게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실물기기라고 해서 공개된 이미지가 있기는 하지만 정식 출시된 제품이 아니다 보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커버 디스플레이 옆에 듀얼 렌즈가 트리플 렌즈로 변경될 수도 있다 라는 루머들이 있었지만 전작과 동일하게 이번 사 세대에서도 듀얼 렌즈를 유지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커버 디스플레이의 사이즈도 약간 증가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삼성페이나 음악 재생 등 간단한 작업들을 커버 디스플레이로 편하게 많이 사용하시다 보니까 삼성에서도 사이즈를 더욱 늘린 것처럼 보이고 전작의 일 점 구 인치에서 이 점 일 인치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미지를 보니 확실히 조금 더 넓은 화면이 제공되는 것 같죠? 그리고 아이스 유니버스의 트위터를 통해 Z 플립 포의 케이스라는 이미지도 유출이 되었는데요. 더욱 확장된 커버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가늠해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힌지 사이즈가 줄어들 것이라는 것에 대한 루머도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해요. 이번 Z 플립 포에도 폴드 포처럼 새로운 힌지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덕분에 외관상으로 보았을 때도 모바일의 두께가 더욱 얇아질 것으로 보이고 무게도 더욱 가벼워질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새로운 힌지 메커니즘이 적용이 되면서 메인 디스플레이의 주름도 상당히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테크톡 티비에서 공개한 자료 이미지를 보시면 그 차이를 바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이미지만 보고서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섣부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정식으로 공개된 이미지가 아니기도 하고 이미지는 그렇게 나오기는 했지만 실제 기기를 사용하면서 빛에 반사돼서 보이는 주름은 이미지와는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아이스 유니버스가 정말 자신있게 힌지가 요 정도로 개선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하긴 했으니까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하네요.
그리고 최근 들어 색상에 대한 루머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기존의 그래파이트, 보라 퍼플, 핑크골드, 블루 이렇게 네 가지의 색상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존 프로서가 트위터에 공개하긴 했지만 지난 이십이일에는 더욱 다양한 컬러 조합이 Z 플립 포에 적용될 것이라는 얘기를 로스 영이 본인의 트위터에 내용을 공개하였습니다. 플립의 앞뒤 컬러는 그린이지만 힌지 색상은 블랙, 혹은 앞뒤 컬러는 옐로우지만 힌지 색상은 골드처럼 이렇게 다양한 색상 조합이 가능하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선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해요. 작년 Z 플립 쓰리 때를 생각해보면 크림과 바이올렛 요 두 색상이 아주 그냥 대박을 치면서 물량 부족 현상이 생겨났고, 그래서 블랙과 그린 색상으로 기기를 변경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처음에 출시가 되다 보면 초반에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까봐 그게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그리고 기기 스펙에 대해서 조금 더 요약해보자면 메인 디스플레이는 삼 세대와 동일하게 육 점 칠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제공하고 있고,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 칩셋이 탑재되면서 팔 기가바이트 램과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제공될 것이라고 하지만 최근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도 제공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광각 및 초광각의 후면 카메라와 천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가 동일하게 탑재되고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용량으로 소폭 증가한 배터리와 이십오 와트 최대 충전 속도까지 제공될 것처럼 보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전작 대비해서 사백 밀리암페어 더 증가할 것으로 보이지만 새로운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면 그만큼 배터리 효율도 증가하기 때문에 단순히 사백 밀리암페어 용량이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배터리 사용이 증가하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Z 폴드 포와 Z 플립 포의 핵심 루머들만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간단하게 사전 예약 신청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폰의달인 네이버 성지 카페는 작년 폴더블 시리즈부터 꾸준히 저와 함께 사전 예약을 진행해오고 있는데요. 이번 사 세대 모델 역시 사전 예약을 진행합니다. 갤럭시 Z 플립 포와 Z 폴드 포의 사전 예약 게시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예약 신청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현재 기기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버튼을 누르시면 사전 예약 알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알람 신청을 해놓으시면 팔월 달에 언팩 행사가 진행되고 난 후 사전 예약이 시작될 때 문자 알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그때 기기 출고가와 할인가를 모두 확인하신 뒤에 최종 기기 구매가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면 그때 구매 결정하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사전 예약 알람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하시면 기존 통신사 공시지원금 혹은 선택약정 할인 그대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 추가로 기기 할인 혜택 혹은 갤럭시 탭이나 워치, 버즈 등 사은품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액세서리 쿠폰과 구매 후기 사은품까지 별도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 확인하고 알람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전 예약 알람 신청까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추가로 또 신빙성 있는 정보들이 들려오면 깔끔하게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그럼 모두 알뜰 구매하세요. 여러분 안녕!
아이가.